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그래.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십길을 곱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들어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아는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맥두기와 석탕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시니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레드로부터 와서 우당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꽃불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진가 성령의 비둘기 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 0일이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쯤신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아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내가 찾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리해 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이 낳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배대의 아들 야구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배대를 풍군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해당해 들어가 가르치시에 무사람이 개에게 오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건 있는 자 같고 자기 간대가 같지 아니하밀러라 마침 그들의 해당에 더러운 기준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낯사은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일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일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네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있는새교훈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하진 순종하는 도다 하더라 예수의 주문이 곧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자운데나아가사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쏙드니라잠로 해질 때 모든 병자, 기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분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실 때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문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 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며 또 귀신들을 뜻쫓따시더라한 나병은다가 예수께 서 끌어 엎드려 간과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어미 경고하사 이르시되 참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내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모세가 명한 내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들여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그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